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솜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<laughs> 계속 오랜만이네요 죄송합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상 브이로그 겸 강원도 여행 브이로그로 돌아왔는데요 본격적으로 브이로그 소개를 하기 전에 잠시 저는 이쪽만 소리가 나요 <laughs> 왼손만 소리가 납니다 아무튼 잠시 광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아나로이자의 브랜드 엠베서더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오늘 이 영상은 그 아나로이자 브랜드 엠베서더 활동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와앙 일단 아나노이자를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뉴욕에 있는 지속가능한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아나노이자에서 세 가지 주얼리를 받았는데요 아주 마음에 드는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데 한명한명한명한명 한 명, 한명한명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레브 슬리버 목걸이입니다 이 오동통한 하트가 정말 제 마음에 드는데요. 제가 인트로에서 한 거나 아니면 이 사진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단독으로 코디해도 좋고 아니면 다른 목걸이와 레이어드 해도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. 다음으로 소개할 친구는 Willow Silver 코인 목걸이 세트입니다. 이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제가 평소에 입는 옷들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요. 선택이 틀리지 않았습니다. 제가 요즘에 정말 자주 하는 주얼리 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토다 실버 귀걸이입니다. 사실 제 인생 첫번째 귀걸이예요. 제가 <laughs> 겁이 많아가지고 아직도 귀를 안 뚫었는데 귀를 뚫지도 않고 이 귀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손에 넣어버렸습니다. 심플하면서도 섬세한 디자인이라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할인 코드 마리향1 0을 <laughs> 사용을 한다면 10% 10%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아나로이 사이트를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하는데요. 사실 제가 요즘에 약간 유튜브 슬럼프가 왔습니다. 유튜브를 찍을 때는 좀더 이렇게 유려하게 말을 해야 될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괜히 더 말하는 게 신경쓰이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약간 어색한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저의 일상 그리고 조금 특별한 일상 강원도 여행 이 둘이 함께 나올 예정이니까요. 즐겁게 시청하시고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thank you